응. 응, 응, 잘 먹었어. 응, 응, 잘 먹었어. 음, 동굴로 들어갑니다. 잘 먹었어? 음, 동굴로 들어갑니다. 응. 아니. 응, 응, 잘 먹었어? 음, 동굴로 들어갑니다.
누나가 먹여주니까 제일 맛있어? 누나 최고 해야지.
하나야, 누, 누워서 먹으면 소화 안 돼.
맞아.
음. 앉아서 먹어. 음. 현우야, 이렇게 바르게 앉아서 먹는 거야.
음, 진짜 누나 최고다, 최고.
음.
다른 춤 좀 춰봐.
엉덩이.
쿵쿵 하지 말고. 살금살금 살금살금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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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하지 마라. 집을 햇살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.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또각또각 또각 걷다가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.
뛰었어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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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잘 떨어졌어.
뭐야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, 몰라.
뭐 하는 거야?
아니야.
혼나볼래?
아니야.
빨리 줘.
아니야.
너 누나 돈 달라고. 빨리.
응.
빨리. 누나 돈 나.
응, 응, 잘 먹었어? 음, 동굴로 들어갑니다.
<laughs> 누나가 먹여주니까 제일 맛있어? 누나 최고 해야지.
하나야, 누, 누워서 먹으면 소화 안 돼.
맞아.
음. 앉아서 먹어. 음. 선우야, 이렇게 바르게 앉아서 먹는 거야.
음, 진짜 누나 최고다, 최고.
음.